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삼일 금요일입니다. 모두 다 건강히 평안히 잘 지내고 계시겠지요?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또 열심히 운동하고 그런 생활을 단순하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십칠 절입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아멘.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끔씩 뭐 저도 그렇지만 아마 대부분이 그러실 거예요. 특히 믿음으로 사, 평생을 사신 분들일수록 뭐 절대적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만 어쩌다 한 번씩 틈타는 생각들은, 아니, 나에게는 왜 이런 물질의 복을 안 주시지? 나 같은 사람에게 물질의 복을 주시면 선교도 하고 교회도 세우고 또 재림신앙을 전파하는데 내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일할 텐데 왜 나에겐 안 주시지? 이런 생각을 하시죠. 그죠? 저도 한때는 그런 생각 했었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아이, 저, 저 사람은 신앙도 없는 사람인데, 어? 예수도 안 믿는 사람인데 저 사람은 하는 일마다 그냥 손대면 다 잘 된다고. 어떻게 그냥 저 사람은 복을 타고났나, 하는 족족 다 일이 잘 되고 돈이 붙어 다니나, 그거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목회자들 같은 경우는 저거는 내가 볼 때 성경도 잘 모르고 기도 생활도 안 하고 실력도 별로 없는데 <coughs> 교인이 많고 교회가 크고 부흥회도 많이 나가고 사람들로부터 높임을 받고 또 그 영향력이 큰 그러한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합니다. 특히 이제 뭐 지하실이나 이런 거 얻어가지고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들은 이제 그러한 생각을 가끔씩 하게 되지요. 저는 뭐 그런 것을 부러워해 본 적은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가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신앙의 가치, 그리고 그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것에 대해서 비중을 많이 두었었고, 뭐 처음에야 이제 아무것도 몰랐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또 저 나름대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깨닫게 해주셔가지고 하나하나 깨달아 오면서, 아, 이, 이게 중요한 거구나. 교회, 교인 숫자 많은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성경을 제대로 깨닫는 게 중요한 거구나. 그, 그렇게 사로잡혀서, 어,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뭐 그런 것에 대한 부러운 마음은 없어요. 다만 어떻게 해야 이 깨달은 이러한 것들을 사람들에게 더 많이 제공할 수 있을까? 이러한 생각들은 많이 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곤궁에 처할 때가 있잖아요. 살아오면서 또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적으로, 아유 내가 이런 때 교회 건축하는데 건축헌금도 해야 되는데, 어, 내가 돈이 없고 가정 살림생활도 빠듯한데 체면상 건축헌금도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그냥 단순하게 비교 평가해가지고, 아니 저, 저 양반은 신앙생활도 안 하고 그러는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모든 일이 다 형통하나, 뭐 이런 생각들을 이제 하면서 부러워할 수도 있어요. 저도 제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을 보니까요. 그런데 오늘 잠언 기자가 솔로몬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이겁니다. 죄인의 형통하는 것은 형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죄인의 형통은 그것은 오히려 머리 위에다가 불화로를 하나 이고 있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언제 불벼락이 떨어질지 모르는 거죠. 근데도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자본주의 또 물질 만능 시대이다 보니 사실은 돈의 힘이 상당하잖아요. 돈 없으면 비굴해지고, 돈이 있으면 어디서고 이제 목소리를 크게 낼 수 있고, 이것이 뭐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다음으로 힘 있는 게 돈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맘몬 세상이 되었다 이런 표현들도 하는데, 죄인의, 죄인이 형통하는 건, 뭐 결국은 뭐 형, 그 여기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게 이제 어떤 그 이제 출세한다든가 경제적으로 성공을 한다든가 이러한 부분의 표현이 될 텐데, 그러한 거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죄인이 누구예요? 죄인이. 적그리스도가 죄인이고요. 거짓 선지자가 죄인이고요. 불법을 행하는 게 죄인이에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선지자 노릇하면 뭐합니까? 예수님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그가 그 구축해놓은 모든 부나 축적해놓은 재산이나 이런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실. 그러니까 그러한 그 죄인이 형통하는 것과 우리가 재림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것은 비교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비교 대상 자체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이 비교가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거는. 육적인 것이 아무리 무궁무진하다고 할지라도 영적인 것을 절대로 능가하지 못하지요. 영적인 게 더 우월하죠. 작아도, 예? 작아도 영적인 게 중요한 거잖아요. <coughs> 아무리 이 덩어리가 커도 그 속에 생명이 없으면은 그 큰 덩어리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씨 없는 수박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그러나 덩어리가 작더라도 그 속에 씨가 살아있다면 그게 의미가 있는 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신앙, 약속의 신앙, 약속이 씨니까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죄인의 형통하는 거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죄인들은 세상에서 잘 되게 돼 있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근데 그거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죠. 죄인. 죄인의 정의가 뭔지 잘 아셔야 돼요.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음녀 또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 이러한 사람들이 다 이제 죄인인 거죠. 죄인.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사람들은 다 죄인인 겁니다. 약속 밖에 있는 것은 다 죄인인 겁니다. 그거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해야 될 일이 뭐예요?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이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겨냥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돼요. 경외한다는 것은 높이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높이 받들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약속의 말씀을 어떤 모양으로든지 듣고 깨닫게 돼 있어요. 종자가 그렇기 때문에 그건 하나님이 택한 종자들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되겠다라는 이 말씀을 오늘 또 묵상하면서 죄인의 형통하는 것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